선생님 쓰신 옛 이야기의 힘에 이제 이 소설의 기반이 되고 있는 해와 달이 된 오누이.
예. 예.
보통 그 제목으로 많이 동화가 나와 있죠.
예, 맞습니다.
해와 달이 된 오누이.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이야기 다 아실 거예요. 그거 말고도 다른 이제 우리 전래동화 이제들이 좀 얼핏 얼핏 비치는데, 독일어에도 그 명사성이 있는데 남성 여성, 해가 die Sonne에서 여성 명사고요.
예.
달이 der Mond라고 해서 남성 명사예요.
반대인 줄 알았어.
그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저는 처음에 독일어 배울 때 딱 그 명사를 배우는 순간 이 설화가 떠올라요.
예. 예.
음. 음.
그게 뭐 우연의 일치인지는 뭔지는 모르겠지만, 그래서 저는 이 호랑이, 이 선생님 이 책에 보면 이 햇님 달님 설화에 나오는 호랑이가 사실은 호랑이가 아니고 유아 살해를 시도한 양육자일 수도 있다.
예. <laughs> 예.
남매가 그래서 도망가는 거예요?
네, 그 얘기를 어떤 분이 구현한 거를 이렇게 인용해 놓으신 거 보고 되게 놀랐거든요.
근데 예, 심리학자들이나 서사학자들은 그 호랑이를 엄마의 또 다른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.
그 햇님 달님 설화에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고는 그 남매를 먹으러 왔던 그 호랑이가
예. 예.
음.
예.
엄마의 다른 모습이다.
엄마 옷 입고 오잖아요. 엄마 옷 입고 와서 누구 왔다 그러냐면 야, 엄마 왔다 문 열어.
음.
그러니까 동생을 보니까 엄마 왔네 하는데 그 오빠가 보니까 엄마가 이상한 거예요.
가 아닌 것 같아.
음.
저 엄마 아닌데, 그러니까 엄마 맞아. 이런 엄마인데 엄마가 아닌.
음. 음.
그러니까 엄마가 항상 천사처럼 자식을 다 챙겨주고 자식을 위해서 일하다가 마음속에 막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막 속상함, 억울함, 분노 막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있는 호랑이가 엄마를 이렇게 뭔가 사로잡아서 그래서 어떤 자녀들을 공격하는
음. 음.
네.
그런 이야기를 해석하기도 합니다.
그러니까 싱글맘이에요. 이 설화를 이렇게 해석하면 이 설화의 호랑이는 싱글맘이에요. 그리고 호랑이가 나타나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해서 떡을 준 게 아니라 자기가 떡을 먹었어. 너무 배고프고.
예.
애 둘인데 남매를 둔 싱글맘인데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저 애들이 없으면 나도 나아질 텐데 해서 나쁜 마음을 먹고 애들을 죽이려고 한 거죠.
예.
음.
그렇게 이 설화 구조를 해석할 수 있는 거죠.
예.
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게, 저는 이런 계모, 그러니까 저는 오늘 너무 재밌는 게 호랑이가 우리나라의 계모를 대체할 수 있는 아이콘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은 서양에는 마녀가 있어요.
계모, 계모.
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렇게 아이들이 그 양가 감정을 갖잖아요. 부모한테. 부모는 나를 지켜주는 존재지만 나한테 독립하라고 내보내는 존재이기도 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근데 내 엄마가 그렇게 나쁜 사람이라는 걸 알면 마음속으로 너무 괴롭잖아요.
예.
그러니까 환상을 그냥 만들어버리는 거예요.
아.
계모라는 환상 또는 마녀라는 어떤 환상을 만들어서 그 환상을 이렇게 죽이면서 그런 양가 감정을 극복한다라는 의견이 있었는데,
그러네요.
예.
신데렐라,
네, 맞아요.
백설공주.
백설공주 다 계모네.
결국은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호랑이가, 저는 우리나라에 마녀가 없잖아요. 그래서 맨날 계모만 나쁜 짓을 하는데, 호랑이가 이런 계모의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재밌었고,
예.
그 모든 계모가 그런 거 아닙니다.
네.
우리 다 알고 있죠.
<laughs> 그리고 네.
지금은 가족 형태가 매우 다양해져서 그 자기 가족이라는 것은 그냥 DNA만 연결이 됐다고 해서 가족이 되는 것이 아니고 만들어가는 거잖아요.
예. 예.
서로 관계를.
맞아요.
계모가 옛날 이야기 속의 계모는 뭐 정말 의붓어머니 이렇게 해석할 게 아니거든요. 이게 사실은 뭐 대부분은 친엄마다 이렇게 보통 해석을 합니다.
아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그 나쁜 엄마의 다른 이름이 계모.
계모.
예, 이렇게
아.
저는 그거 이해가 되는 게 어릴 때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?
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.
아, 엄마가 이렇게 나한테 화내고 이런 거 보니까 우리 엄마 아닌가?
우리 엄마 아닌가 봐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뭐 다리 밑에 가면 엄마 있다. 근데 너무 닮았어. 근데 너무 <laughs> 닮았어.
예, 맞습니다.
우리 엄마일 수밖에 없는데 아, 우리 엄마 아니었으면 좋겠다.
그래서 예,
딴 데 좋은 엄마 있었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 할 때가 있잖아요. 아기 때.
어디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얘기할 때, 아, 우리 엄마 완전 계모야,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
맞아, 맞아요.
그때는 상징적인 의미고 설화적인 의미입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가 그러죠. 우리 엄마는 마녀. <laughs> 이게 계모랑 마녀가 이게 비슷한 말입니다. 계모가 마녀가 왔다 갔다 하고요. 아까 호랑이 이야기를 하셨는데, 근데 호랑이가 이 해님달님에서 그 자녀들을 잡아먹으려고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 아이들은 잘 됩니다. 그 오히려 그 엄마 품에 거기서 머물러 있지 않고 집 밖으로 나가서 그래서 또 자기 길을 찾아 나가서 하늘로 올라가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이 엄마가 맨날 속으로 앓고 참고만 있는 것보다 때로는 어떤 나도 힘들다, 나도 내 삶 살고 싶다, 이런 표현을 하는 게 오히려 아이들한테는 독립을 해서 자기 길을 찾아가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거죠.
아.
너희들은 독립하거라.
예.
맞아요.
엄마도 엄마 인생을 삶아.
<laughs>